여러분께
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시는데 아 정말 이 예, 저분들에게 저희가 네네.
어? 아 기대된다 기대된다.
첫 번째 자기 노래 불러 뭐 어쩔 수 이게 빠져들게 되네.
자기 노래 불렀는데 자기 노래 불렀는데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아, 네,
아, 저는 저
어, 지금 울먹이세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어우,
남구에 사는 스물네 저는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있어요.
그럼요, 그럼요.
예. 자, 아, 받지 못한 분들 가운데
저한테, 저한테 기회를.
아, 옆에 누구예요? 옆에 누구예요?
아주 재밌게 맹글었어.
예.
저 사실 아, 네, 저희 남편이랑 같이 다 응원하고 있습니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아유.
그 그러면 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과연 영탁은 살아날지?
아, 두 번 죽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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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회사에 앉아서 계속 눌렀어요. 계속, 계속, 계속.
인천에 살고 계신 자, 아, 토니, 아, 오하신 씨가
울고 계실 수도 있어요.
예, 다시 한번 갑니다.
자,
백 점이 나왔거든요.
네.
아, 우리 지영 양.
그 누나가 딱이야. 연하가 연하가 딱이야로 개사해서 불러.
아, 누나가 딱이야. 아, 이거 뭐 빼라고 가수, 저 뭐 가수가 제대로 만났는데. 좋습니다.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예. 야, 창원의 우리 김지영 학생이었습니다.
네.
좋은 사람으로 들었어요. 네, 제가 일단 뽑고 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여기는 사랑의 콜센터고요. 연결이 됐고요.
예, 예. 더 십 분까지 했습니다.
네.
와, 여섯 시부터.
네. 아니, 지금 저희
알고 말고 예.
그래서 진짜
알고 말고.
끝! 끝!
끝, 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농구 살아요.
민준이.
아, 우리 민준이가 이거 임영웅.
누구? 아, 저요?
뭐야?
안아줘요. 안아줘.
아, 이게 무슨 망신이야.
그러니까요.
뒤통수로 뒤통수로 해머리 입 다물고 맞은 거.
컬러링은 왜 영탁 씨 노래인 거예요?
저는 신남을 드린 거예요.
그냥, 그냥 신나기만 한 거야.
저는 신남을 드렸잖아요.
어, 오해, 오해하지 말자고.
아, 혼미해.
제 방송 보고 있었어요.
네네.
방송으로 또.
어.
네.
드디어.
아, 드디어, 드디어.
먼 길을 떠나.
구원해 드리겠습니다.
아.
일본어 모르냐고.
문을 열고 얘기해줘. 여보, 문을 좀 열고 얘기해줘봐. 여보, 사랑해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자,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강릉에서 기다리고 계셨나요?
네, 반갑습니다.
자, 저, 전화 연결됐습니다. 아, 이게 웬일입니까?
어? 진짜 뿌듯하시겠다. 아.
아, 자, 영탁 왕자님 팬 이현지 씨.
네.
영탁 왕자님.
이현지 씨.
자체가 그냥 다 좋아요.
존재 자체가 좋다.
영탁 오빠예요.
눈웃음.
매력적이죠.
그렇죠. 자신 없나 봐요?
입 조심하겠습니다.
예, 입 조심하세요.
네.
네. 자,
하기형 같아. 하기형 같아.
진짜 잘생겼죠.
영탁! 와, 영탁!
영탁 오빠한테 꽂혀가지고.
완전 팬이시네.
아.
자, 아, 컬러링 없다. 자, 담백하게 신호만 갑니다. 지금 어,
네.
노래를 안 부르게 되면 확 떨어지기 때문에.
네.
아, 그 한라봉을 닮았다.
네네.
좋습니다.
어, 내 코가 한라봉이어서.
어, 코가 한라봉이다.
난 제주를 닮았다. 자, 아, 어떤 일 하시는지. 근데
실패.
자, 아, 과연 서울, 서울, 서울. 우리가
할머니가
자, 네, 오늘
속보? 어, 예산이 만만, 만만치 않으시겠네. 어, 오신다, 오신다.
운다.
아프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왜 이렇게 많이 우시는지.
저, 저 저도 아프.
아.
네네.
아. 파이팅! 아.